탄식을 기도로 바꾸면 확신이 생긴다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여긴 분명하게 그 탄식하는 내용이 나오고, 그리고 그 탄식 가운데 그 두려움을 이겨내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기도 이후에 그는 아주 담담하고 그리고 아주 확신을 가지고 오히려 주를 찬송하겠노라고 그렇게 이 말씀이 전개되고 있는 것을 보면, 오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고 괴로워서 탄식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이 말씀을 우리가 잊지 말고 기도하면 된다, 기도하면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면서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찬송케 하신다 하는 그런 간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먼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보면 그의 탄식거리가 뭡니까? 여기 보면 하나님이 나를 잊으시는 것 같아서 탄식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 때문에 탄식이 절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서 얼굴을 숨기시면 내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이 생겨서 또 어느 때까지 나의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해야 하는 겁니까? 하는 그런 실제적인 그런 문제가 이렇게 부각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이 탄식이 절로 나오는 그런 삶은 하나님이 나에게서 얼굴을 숨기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마치 나를 잊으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내 앞에 막 정신없이 이어지는 거예요. 원수가 나에게 파고들고 내가 겨우겨우 일어났는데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기다리고 있고, 뒤돌아보면 이것도 다 원수가 파놓은 함정이고 뭐 이런 심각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를 좀 어떻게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는 그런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뭐 심각한 상황이 내 앞에서 막 펼쳐질 때 그때 우리는 탄식하게 된다는, 우리의 마음도 탄식하고 우리의 영혼도 탄식하는, 그래서 심각한 문제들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을 때, 그럴 때 이 시편 기자가 어떻게 그것을 떨쳐냅니까? 3절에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이런 심각한 탄식할 만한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엄습해 오면 우리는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하나는 그 상황이 너무 두려워서 그냥 포기한 채 잠을 자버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뭔가 이겨보려고 그런 심각한 씨름을 하지 않고 그냥 잠을 자버리는 거예요. 포기한 거죠. 포기된 인생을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하고 막 이래도 이미 내 마음속에 파고든 그런 생각과 이 상황들로 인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돼요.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고 사는가 하면 아예 의도적으로 모든 걸 포기하고 여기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그랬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자기에게 막 엄습해 오니까 이 기자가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해 주십시오. 나를 생각하사 응답해 주십시오. 이건 무슨 얘기예요? 기도에 막 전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죠. 기도하니까 응답해 달라고 그러는 거지 기도하지 않고 응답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기도에 전력 투구하는 거죠. 응? 그러면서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기도하면서 분명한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런 확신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나의 대적들이 기뻐하지 못하도록, 나의 원수가 나를 이겼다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내 마음의 이 두려움을 거두어 가 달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그런 상황이 내 앞에 펼쳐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응답해 달라고 그렇게 부르짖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일어났어요? 5절에 보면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지하오니 다른 건 내가 붙들고 뭐 씨름하고 그럴 게 없다는 거예요. 오직 주의 사랑, 오직 주의 사랑. 옛날 성경에는 주의 은혜, 뭐 주의 자비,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만 오직, 오직 나는 그것만 내가 붙들고 가겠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 마음이 기뻐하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상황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신한다 하는 그런 확신에 찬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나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확신이 드니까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주를 찬송할 것이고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고 나면 나는 주의 은덕을 베푸신 것을 내가 찬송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짧지만 너무 선명하지 않아요? 탄식할 만한 그런 시대를 우리 살아가고 있는데, 이럴 때 제일 먼저 탄식하고 막 괴로워하고 그럴 때 거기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그냥 푹 잠기지 말라는 거예요. 막 탄식하는 그런 삶이 막 겹겹이 쌓이며 나에게 막 다가올 때, 그때 여러분들 생각은 그냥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기도해야 돼. 그냥 이게 팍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이전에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 지금 나를 도와주실 하나님, 장래에도 내 기도에 응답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앞뒤 가리지 말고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찬송할 수 있는 상황이 내 앞에 펼쳐질 것이에요. 두려움 싹 걷어갈 거예요. 두렵건대 두렵건대 이러면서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런 것들이 다 싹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내 마음의 두려움 다 걷어가시고, 기도하면서 그 두려웠던 상황들 내 앞에 펼쳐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고 난 이후에 주의 사랑을 내가 의지할 수밖에 없고, 그 주의 사랑에 감격해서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멋진 삶이 우리의 이 기도의 삶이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삶이요, 이 난관을 이겨가는 믿음의 삶인 것을 정말 짧은 시편이지만 이 가운데 다 담고 있습니다. 근심이 있을지라도 기도하면 확신이 옵니다. 오늘 이 말씀 꼭 붙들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모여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하며 기도한 대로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확신에 찬 고백과 찬송이 이 성전에 가득 넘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